새벽에 눈을 뜨시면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불러보고 또 기도의 자리를 갑니다. 오늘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무엇일까? 또 QT를 하려고 않습니다. QT는 quiet time이죠. 아마 이 시간에는 훈련되신 분들은 혼자서 말씀을 어느 파트를 읽으면서 묵상하는 분도 있으시지만 많은 분들은 QT 책을 가지고 아마 거기에 대한 영적인 guidance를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 그러면 본문을 읽고 묵상을 잠시 하는데 옆에 보시면 주해와 주석, 예화를 보시고 오늘 은혜를 많이 받았다. 그리고 거기서 오늘 깨달음이 있고 그것을 붙잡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사는 것도 참 훌륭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조금 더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듣는다고 했는데 솔직히 그것은 제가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사님들을 통해서 옆에서 준비된 그런 설교와 주해와 주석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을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하나님의 어떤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까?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으신다고요? 우리가 나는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길 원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굉장히 추상적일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아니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어떻게 은혜를 누릴까? 주로 설교 말씀을 많이 듣는다든지 아니면 성경 공부에 배우셨던 거, 아니면 또 어떤 강의를 들으셨던 부분을 통해서 쉐어하고 나눌 때가 있지만 정말 말씀을 통해서 깊은 깨달음을 나누는 분들은 의외로 많지 않은 것을 봅니다. 아니면 간혹 가다가 오늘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오늘 하나님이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주셨는데요. 근데 그분 또한도 옆에 보면 주해와 주소로부터 오는 경우가 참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콰이어트 훈련, 이 말씀 경건의 훈련이 잘못된 것인가 꼭 하셔야 됩니다. 근데 한 걸음 좀 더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떠올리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알고 있었던 말씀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라요. 하나님, 오늘 제 아들 진로가 정말 답답하고 막혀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제게 주시길 바라요. 아침에는 새벽에는 성경책을 펴면서 콰이어트 타임을 하셨다 그러시면 하루 일을 하시든 아니면 운전을 하시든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시든 간에 틈틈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응답하시길 바라요. 꼭 좀 저로 하여금 알게 해주세요. 근데 갑자기 하루 종일 어떤 말씀일까 생각이 나질 않아요. 혼자 끙끙대고 있어요. 저녁 때쯤 돼서 말씀이 순간 떠오르는데 야곱에 대한 말씀이 떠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아비 집 이삭을 집에서 떠나는데 지팡이 하나만으로 떠나게 되는데 베델에서 하늘문이 열리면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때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야곱. 그리고 빈손으로 떠났지만 20년 뒤에 다시 하란에서 고향 브엘세바로 돌아오게 될 때 가축을 두 떼나 잃을 정도로 하나님의 축복을 하셨는데 육적인 축복보다도 영적인 축복이 참 컸었던 야곱. 그 묵상을 하면서 아, 이거구나. 하나님이 우리 아들한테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구나. 엄마로서 아빠로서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지만 우리 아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베델의 시간을 주시겠구나. 그게 바로 하나님이 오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의 응답이더라는 거예요. 어떤 분은 딸을 놓고 기도를 합니다. 딸의 여러 가지 인생을 놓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우리 딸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응답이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결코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왔는데 꼭 말씀을 오늘 통해서 받아야 되겠어요. 근데 하루 종일 묵상을 하는데 밤에 잠자리를 들 때까지 말씀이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러다 갑자기 사무엘상에 한나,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너를 축복을 원하노라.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으로 아멘하고 받았던 한나, 그리고 명년 이맘쯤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품에 안겨주셨는데 꼭 아기를 주신다기보다도 사무엘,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것을 약속의 말씀으로 받으시더라는 거예요. 아, 이게 우리 딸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한나의 축복이 우리 딸에게 있다고.
여러분, 우리 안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것, 말씀의 구절, 말씀의 단어 중요합니다. 꼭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하루 종일 고민하고 고민하는데 어떤 말씀의 내용을 붙잡고 떠오르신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더라는 거예요. 신기하실 거예요. 그러면 언제부터 언제 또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 것인가 사모하셔야 돼요. 어떤 분은 제게 질문을 하기를 목사님, 저는 말씀이 아는 것이 별로 없어서. 괜찮습니다. 성령께서는요, 우리 눈높이, 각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씀하실 거예요. 어느 순간에는 어떻게 진로 장래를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요. 다 떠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더 이상 인간적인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말씀을 듣고 묵상을 하는데 어린 아기 모세를 더 이상 집에서 키울 수 없자 이 아기를 나일강에다가 갈대 상자에 집어넣어서 띄우는 바로 모세. 근데 결국은 흐르고 흘러서 애굽의 바로 왕의 공주의 손에 모세가 이끌림을 받았죠. 오늘 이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아, 우리 아기를 모세를 이렇게 인도했듯이 하나님이 우리 비즈니스를, 우리 진로 장래를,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을 이렇게 인도하신다고? 맞아, 맡기자. 내 손을 떠났다. 이제는 믿음의 갈대 상자에 집어넣어서 내 인생도 진로도 다 맡겨버리자. 그 다음 가는 길은 나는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실 거야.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크게 함께 하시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서 의식적인 노력도 필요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평상시에 말씀도 많이 받으셔야 됩니다. 단어, 구절도 중요하지만 이 말씀 내용들이 떠오르고 삶 속에서 역사하는 그 역사가 너무나 놀라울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영감 주시는 방법, 음성 듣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한 가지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